인류의 역사는 끊임없는 정복과 확장의 연속이었다. 그 중에서도 식민지사업은 강대국들이 자국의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해외로 눈을 돌린 대표적인 경제정치 전략이었다. 16세기부터 시작된 유럽 열강의 식민지 개척은 신대륙의 발견과 함께 본격화되었으며, 이는 산업혁명의 원동력이 되기도 했다. 당시 강대국들은 새로운 시장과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 경쟁적으로 식민지를 개척했으며, 이를 통해 엄청난 부를 축적할 수 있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현지 주민들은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 주권을 잃었고, 극심한 착취와 억압에 시달려야 했다. 식민지 사업의 본질은 단순한 영토 확장이 아니라 철저한 수탈과 지배였다. 유럽 열강이 앞다투어 전 세계로 세력을 확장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지역이 경제적, 문화적으로 황폐화되었으며, 원주민들은 강제 노동에 동원되거나 노예로 전락하는 비극을 겪었다. 특히 16세기부터 19세기까지 지속된 대서양 노예 무역은 인간을 하나의 상품으로 취급하는 잔혹한 현실을 보여준다. 아프리카에서 납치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미대륙으로 끌려가 노동력을 착취당했으며, 이는 오늘날까지도 그 후손들에게 깊은 상처로 남아있다. 더욱이 식민지 사업을 주도한 강대국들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을 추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배 이데올로기를 앞세워 식민지 주민들의 문화를 말살하고 정체성을 훼손했다. 유럽인들은 자신들의 문명이 우월하다는 논리를 내세워 식민지 주민들을 미개한 존재로 규정했으며, 그들을 개화시키는 것이 정당한 행위라고 주장했다. 그러나 이러한 논리는 어디까지나 지배를 정당화하기 위한 수단에 불과했다. 원주민들에게는 자유도, 권리도 없는 삶이 강요되었으며, 이 과정에서 희생된 수많은 생명과 파괴된 전통 문화는 오늘날까지도 복구되지 못하고 있다. 과연 식민지 사업은 인류 발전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을까? 아니면 강대국들의 탐욕이 만들어낸 야만적인 착취의 역사였을까? 지금 우리는 그 실체를 면밀히 들여다보고 그로 인해 벌어진 비극적인 결과를 되새겨야 한다. 식민지 사업은 단순한 영토 확장이 아닌 경제적 목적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유럽 열강은 16세기부터 값싼 노동력과 천연자원을 확보하기 위해 아메리카, 아프리카, 아시아로 세력을 확장했다. 특히 산업혁명이 본격화된 18세기 이후에는 원자재 공급과 시장 확대를 위해 더욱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식민지 수탈이 이루어졌다. 스페인과 포르투갈은 남아메리카에서 금과 은을 대량으로 약탈했으며, 영국과 프랑스는 인도와 동남아시아에서 면화, 향신료, 차, 커피 등의 주요 농산물을 독점적으로 수출했다. 이러한 자원의 확보는 본국의 경제 성장과 직결되었으며, 식민지는 철저히 착취의 대상으로만 인식되었다. 식민지 경제체제는 본국의 이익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설계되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삼각무역이다. 유럽에서 총기, 직물, 공산품을 아프리카로 보내 노예를 사들이고, 이 노예들은 미 대륙으로 이송되어 플랜테이션 농장에서 강제 노동을 했다.
그곳에서 생산된 설탕, 담배, 면화 등은 다시 유럽으로 보내져 가공되었다. 이러한 경제 시스템 속에서 식민지 주민들은 자신들이 생산한 자원의 혜택을 전혀 누릴 수 없었으며 극도로 열악한 환경에서 강제 노동에 시달렸다. 식민지에서의 수탈은 경제 구조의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원인이 되었다. 유럽 열강은 식민지 주민들이 독립적인 경제 활동을 하지 못하도록 제한했고 현지 산업의 성장을 억제했다. 예를 들어 영국은 인도에서 면화를 헐값에 수입한 후 자국에서 직물을 생산하여 다시 인도에 비싼 가격으로 판매했다. 이로 인해 인도의 전통 직물 산업은 붕괴되었으며 수많은 노동자가 생계를 잃었다. 이와 같은 종속 경제 체제는 식민지가 독립한 이후에도 지속되어 많은 국가들이 경제적으로 자립하기 어려운 구조에 빠지게 되었다. 식민지 사업과 함께 가장 잔혹한 인권 유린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노예제도의 확산이다. 유럽 열강은 식민지에서 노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원주민들을 강제로 동원하거나 아프리카에서 노예를 수입하는 방식을 택했다. 16세기부터 19세기까지 약 1200만 명 이상의 아프리카인이 강제로 미 대륙으로 이송되었으며 그중 상당수는 비위생적인 환경과 가혹한 대우로 인해 운송 도중 목숨을 잃었다. 특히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노예 노동이 경제의 중심을 차지했다. 카리브해와 미국 남부에서는 플랜테이션 농업이 발달하면서 노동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졌고 이를 충당하기 위해 아프리카에서 강제 이송된 노예들이 사탕수수, 담배, 면화 농장에서 혹독한 노동을 강요당했다. 노예들은 인간으로서의 기본적인 권리를 보장받지 못했으며 주인의 허락 없이는 결혼도 가정을 꾸리는 것도 불가능했다. 심지어 탈출을 시도하면 가혹한 처벌을 받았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도망친 노예를 잡아오면 보상을 지급하는 법이 시행되기도 했다. 노예제도는 단순히 노동력 착취를 넘어 인종차별과 계급 구조를 강화하는 역할을 했다. 백인 지배층은 흑인 노예들을 열등한 존재로 간주하며 이들의 자유를 박탈했다. 이러한 인종차별적 사고방식은 노예제가 공식적으로 폐지된 후에도 지속되었으며 현대사회에서도 그 영향을 찾아볼 수 있다. 미국에서는 노예 해방 이후에도 오랜 기간 동안 흑인에 대한 차별이 이어졌으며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식민지 시절 형성된 인종차별 정책이 20세기까지도 유지되었다. 식민지 사업은 경제적 착취에서 끝나지 않고 문화적 사회적 지배로까지 확대되었다. 유럽 열강은 자신들의 문명이 우월하다는 논리를 내세워 식민지 주민들에게 서구 문화를 강요했다. 이는 단순한 문화 전파가 아니라 원주민들의 전통과 정체성을 말살하는 행위였다. 특히 기독교 선교 활동은 식민지 지배의 중요한 도구로 활용되었다. 유럽 국가들은 기독교를 전파하며 식민지 주민들의 전통 신앙을 미개한 것으로 규정하고 서구식 가치관을 주입하려 했다. 이러한 종교적 동화 정책은 식민지 주민들의 정체성을 혼란스럽게 만들었으며 기존의 사회 구조를 붕괴시키는 결과를 초래했다.
교육 시스템 역시 식민지 지배에 맞춰 운영되었다. 유럽식 교육을 받은 엘리트 계층이 형성되면서 기존의 전통적 지식과 학문은 점차 사라졌다. 많은 식민지 국가들은 독립 후에도 유럽 중심의 교육 체계를 유지했으며, 이는 문화적 종속을 더욱 심화시키는 원인이 되었다. 또한 식민지 지배자들은 인종차별을 제도화하여 원주민들을 열등한 존재로 취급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아파르트헤이트 정책은 이러한 차별의 대표적인 사례로 백인과 비백인의 거주지역, 교육, 직업기회 등이 철저히 분리되었다. 인도의 카스트 제도 역시 식민 통치 시기에 더욱 강화되었으며, 이는 독립 이후에도 인도의 사회적 불평등을 고착화하는 결과를 낳았다. 식민지 사업이 공식적으로 종식된 지 한 세기가 넘었지만 그 영향은 여전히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다. 많은 아프리카, 아시아, 중남미 국가들은 식민지 시절 형성된 경제 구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정치적 경제적 불안정에 시달리고 있다. 식민 지배를 겪은 국가들은 대개 경제적으로 종속적인 구조를 유지하고 있다. 많은 아프리카 국가들은 여전히 유럽 국가들에 의존하는 무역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산업 기반이 부족하여 원자재 수출에만 의존하는 경향이 강하다. 이러한 경제적 종속은 빈곤과 정치적 불안을 초래하는 주요 요인이 되고 있다. 또한 인종차별과 문화적 편견 역시 식민지 시대의 잔재로 남아있다. 프랑스와 영국 등은 과거 식민지였던 국가들에게 보상 문제를 두고 논란을 빚고 있으며, 미국에서는 노예제의 유산으로 인해 인종차별 문제가 여전히 심각한 사회적 갈등을 유발하고 있다. 식민지 사업은 단순한 영토 확장이나 경제적 발전이 아니라 강대국들이 약소국을 철저히 수탈하고 지배한 역사였다. 본국의 번영을 위해 식민지 주민들은 자유를 빼앗기고 강제 노동에 시달렸으며 자원은 약탈당했고 전통적인 문화와 정체성마저 말살되었다. 특히 노예제도는 이러한 식민 지배의 가장 잔혹한 형태로 수백만 명의 인간이 상품으로 거래되며 비극적인 삶을 살아야 했다. 식민 지배가 끝난 지 오랜 시간이 흘렀지만 그 영향력은 여전히 세계 곳곳에 남아있다. 아프리카, 아시아, 중남미의 여러 국가들은 식민지 시절 형성된 불평등한 경제 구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으며 빈곤과 정치적 불안정을 겪고 있다. 또한 인종차별과 문화적 편견 역시 식민지 시대의 유산으로 남아 국제사회의 갈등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이제 우리는 과거의 역사를 반성하고 그로부터 교훈을 얻어야 한다. 역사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이다. 식민지 사업과 노예제도의 어두운 역사를 기억하고 다시는 그러한 착취와 억압이 반복되지 않도록 경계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과제다. 정의를 향한 투쟁 없이 역사는 항상 지배자의 편에 서게 된다. 과거의 과오를 직시하고 공정하고 평등한 세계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이제는 착취와 억압이 아니라 협력과 공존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가야 할 때다.